했으니까 벌금을 내야 해요. 응.
벌금요? 벌금이 얼마나?
백냥! 백냥이요, 백냥.
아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유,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운 내 백냥. 아니, 그러니까 수박을 왜 훔친 거야?
나 정말 수박 안 훔쳤다고.
아이, 옥동 오빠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수박을 5통이나 먹을 리가 없잖아요.
글쎄. 근데 옥동이는 먹지 않을까?
아, 작은 아버지.
아, 미안하다. <laughs>
옥동이 너 정말 아니야?
응.
그래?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
방법이요?
그러니까 진짜 범인을 잡아서 옥동이의 누명을 풀어주면. 근데 어떻게 잡냐고.
아이고, 아이고, 형수님 고정하세요. 아유, 형수님, 아유, 형수님, 아유, 형수님, 아유, 아유, 아이고, 형수님, 아이고, 이거 잡아, 잡아, 형수님, 형수님.
내가 생각해도 옥동이는 아닌데. 아무래도 내가 진짜 범인을 찾아봐야겠어. 삐리리 변신!
사랑 사랑 사라라랑 주문을 외면 편한 거야.
가자, 수박밭으로. 어? <laughs> 여기 숨어서 도둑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보는 거야. 어? 뭔가 수상한데?
아, <laughs> 아까는 수박. 그렇다면 이번엔 참외를 훔쳐가 볼까? <laughs>
역시 수박 도둑? 하, 아저씨 딱 걸렸어요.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아, 가만, 이 제비가 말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제가 말하는 거 맞는데요.
어이구, 제비가! 이상하다. 도망가야겠다. 아, 이거
거기서요. 안 되겠다. 삐리리. 어? <laughs> 옳지. 이거면 되겠다. <laughs>
아이고, 정말.
아이고.
이 나쁜 녀석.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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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아이고.
이 나쁜 도둑놈, 응?
아이고, 아이고,
그동안 사라진 우리 밭의 수박도 네가 훔친 거라며?
아이고, 건드리지 마세요.
응?
그 수박에 맞은 머리가 아직도 아프다고요.
뭐야?
아이고,
뭐야, 이놈이.
아이고, 그럼 그렇지.
아이고, 죄송해요.
우리 옥동이가 수박을 훔쳤을 리가 없지.
아, 암튼 지난번 일은 오해에서 생긴 일이니 벌금 100냥은 돌려드리겠소.
아이고, 그럼 당연하죠. 아이고, 대백이요.
저 수박 도둑은 저기 저 처자가 잡았으니까 감사는 저쪽에 하시오.
자,
가자.
가자.
아유, 저 사랑 처자가 백냥도 찾아주고 고마워, 사랑 처자.
아주머니!
백냥 찾아주는데
사랑 언니는 도둑 잡는 재주가 있나 봐요.
그러게 말이야.
그나저나 옥동이 너 또 수박서리 할 거야?
수박소리? 수박소리 이제 절대 안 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해야지.